식물을 사왔는데 일단 좀 정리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바질, 뭐 로즈마리, 그 다음에 그 라벤더, 허브 식물로 사왔고요. 왼쪽부터가 아마 로, 그 왼쪽이 라벤더, 그리고 그 가운데 있는 것이 어, 로즈마리, 그 다음 세 번째가 바질. 그리고 세 가지는 다 식용이 가능하다 해서 잘 키워서 그냥 조금씩 뭐 먹던지 아니면은 그냥 냄새, 향기도 좋더라고요. 음, 그렇게 해서 세 가지는 일단 어제 왔기 때문에 그렇고, 그 다음에 꽃도 네 가지 정도 샀고, 지금 이게 무화과 나무예요. 그 전에 했는데 이렇게 잘 자랐어요. 그리고 이게 배나무, 그리고 저게 블루베리, 뒤에 기다리게 나는 것이 철쭉, 그다음에 깻잎. 저 깻잎은 저번에 그 저번에 심었죠? 저번 연도에 심었던 게 그 수확은 못했었는데 거기서 씨가 나왔어요. 자동으로 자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크게 잘 자랐고 다른 것보다 보다. 그다음에 이제 미나리가 좀 시작해서 샀는데 그 밑단에 그 뿌리가 있길래 그 물에 담가놨더니 저렇게 싹 금방 나왔더라고요. 그리고 깻잎, 저것도 씨에서 나온 거고, 저거는 개나리 잘 자라고 있어요. 거의 이 년째 저렇게 컸어요. 이렇게 식물이고 오늘 식물 정리 좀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생긴 거고 정리를 했고요. 보면은 그 옆에 있었던 그 식물들이 좀 죽은 것들은 좀 그 정리하고, 그다음에 새로 산 그 식물, 뭐 코끼린, 뭐 꽃 종류가 이름이 있었는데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어제 왔기 때문에 따로 그냥 화분 관리는 안 하고 일단 요 상태 놔둔 다음에 좀 진정이 된 다음에 화분 관리를 하던지 할 예정입니다. 현재 이렇게 해서 다른 거 주변 다 정리하고 죽은 화분들은 이제 정리해서, 예, 저번 겨울철에 두 개의 화분이 죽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살아있는 줄 알았더니 점점 좀 시들어지는 거 보니까 죽은 것 같아서 정리했고, 그래서 약간 이렇게 정리해놨습니다.